자, 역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함수의 미분법을 그리기 위해서는 자, 그래프에서 먼저 우리가 그림으로 이해를 하고 나서 그리고 식으로 이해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먼저 그래프를 좀 한번 그려볼 건데요. Y는 루트 x라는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좀 칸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 역함수는 대칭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대칭성을 정확히 알아보고자 이렇게 칸을 좀 정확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y는 루트 x 그래프를 그려보면 0,0과 또 1,1 그리고 2,4를 지나기 때문에 연두색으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가지겠죠? 자, 그리고 나서 역함수 그래프를 제가 주황색으로 그릴 건데요. 역함수식을 구하는 방법은 이거죠. xy 위치를 바꾸는 거죠. 그러면은 x는 루트 y, 양변 제곱이죠. 그럼 y는 어떻게 돼요? x제곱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죠. 우리 여기서 위에서 자, 역함수는 정의역이 자, 이렇게 가는 게 fx면은 이렇게 오는 게 gx거든요. 그쵸? 그러면 원함수의 치역이 역함수의 정의역이 되거든요. 그래서 y는 루트 x라는 그래프를 보면은 정의역 자체가 0보다 크거나 같고 역시 치역 역시 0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그래서 원래 함수의 치역인 요 y가 역함수 이 x의 정의역이 되므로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럼 그래프는 제가 연두색으로 그려보면요. 0,0과 또 1,1 그리고 2,4를 지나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는 당연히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거 보이시죠? 바로 이게 역함수의 특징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점에서의 기울기 그리고 이 점에서의 기울기, 이 두 점에서의 기울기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그걸 가지고 역함수의 바로 도함수, 즉 역함수의 미분계수들을 구해볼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목표가 뭐냐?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가 이거예요. Y는 루트 x라는 함수예요. 그런데 도함수는 y는 x제곱이거든요. 다행스럽게 y는 루트 x라는 이 함수는요, 도함수를 구하기가, 정리하기가 아주 편리해요. 그런데 만약에 y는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라는 함수가 있다고 칩시다. 역함수를 구하고 싶어요. 그럼 x는 y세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이 되죠. 그럼 이걸 가지고 y는 이라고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할 수가 없죠. 그쵸? 3차 함수의 근의 공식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역함수를 직접 구해서 미분을 할 수 없는 경우들이 아주 많이 생겨요. 그래서 역함수의 미분법 목표는 뭐냐? 이렇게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그 미분 계수들을 다 구해서 그 역함수의 극대, 극소, 최대, 최소 값들을 한번 알아보자. 즉 역함수 직접 구하지 않고 그런 것들을 다 알아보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어진 함수가 연두색이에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연두색 함수만 그릴 수가 있어요. 주황색 함수는 그릴 줄 모른다고 치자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알고 싶은 게 뭐냐면 원함수 fx가 있어요. 여기 연두색. 자, fx. 그리고 여기 주황색을 gx라고 합시다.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게 뭐냐면요. g'2예요. 다시 한번요. G 함수는 뭐냐면요. F 함수라는 건 주어져 있어요. 요건 알고 있는 거고 얘는 모르는 거예요. 자, 알고 있는 상태에서 역함수인데 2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래요. 자, 그래서 얘네 둘과의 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연두색 점인 요 2,4 있죠. 거기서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게요. 저 뭐 어렵지 않죠? 왜냐면 y는 루트 x를 미분하면 y prime은 2루트 x분의 1이 되고요. 자, x는 4를 집어넣어 보면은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은 2 곱하기 2에서 f prime 4는 4분의 1이 됩니다. 그리고 좌표는 어디예요? 2,4에서. 그러면 기울기가 4이고 2,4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구해보면은요. y는 4분의 1x 플러스 1이 나옵니다. 자, 그게 바로 여기예요. 여기 요렇게 지나갑니다. 자, 연두색으로 제가 그려볼게요. 구분이 잘 되게 핑크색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요렇게 지나갈 거예요. 핑크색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이 점 있죠? 이 점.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그어보면요. 얘는요, 따로 구할 필요 없이 역함수이기 때문에, 즉, 이 직선의 역함수도 똑같이 여기서 이렇게 똑같이 그려져요. 그래서 이 점이 지나는 점 0,1이 바로 여기 1위로 옮기는 거죠. 1,0으로. 그리고 여기 있던 2,4는 4,2로 옮기겠죠. 4,2로 이렇게 옮겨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그래프는요, 이렇게 그려집니다. 보이세요? 자, 두 분홍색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는 똑같이 어떻게 y는 x 대칭이 돼 있어요. 자, y는 x, 1차 함수의 y는 x 대칭의 두 함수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y는 x에 대해서 역함수가 됐을 때 그 기울기는 어떤 관계를 가질까를 직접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그래프가 있어요. 이거의 역함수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xy 위치를 바꾸죠. 그럼 x는 my 플러스 n이 되고요. 넘기죠. 그럼 my는 x 마이너스 n이 되고 m으로 다 나눠줍니다. 그쵸? 그럼 y는 m분의 1x, 아, 요 앞에다 쓸게요. Y는 m분의 1x 마이너스 m분의 n이 됩니다. 자, 위에 있는 거의 역함수가 아래 거예요. 자, 기울기 보이세요? 원래 기울기가 m이었는데 역함수를 구해보니까 뭐가 돼요? N분의 1이 되더라 이거예요. 이걸 이용할 겁니다. 이걸 이용할 거예요. 자, 원함수 4,2에서의 기울기, 그리고 역함수 2,4에서의 두 기울기. 자, 여기서의 기울기와 여기서의 기울기가 어떻게 돼 있어요? Y는 x의 대칭이죠. 그런데 1차 함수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일 때 우리가 어떤 관계를 알았어요? 두 개를 곱하면 뭐가 나온다? 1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어떤 관계가 성립했는지 잘 보세요. 자, 요 식이, 요 마지막 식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요거예요. 역함수의 2에서 다시 한번요. g'2를 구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g'2는 모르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냐면 여기 f'4, 여기 x는 4에서의 미분계수니까 이건 f'4예요. 요 기울기가 f'4와 이 g'2를 곱하면 뭐가 된다? 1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곱하기 f'4를 곱했더니 1이 나온다. 이유는 방금 설명했었죠? 이것 때문에. 역함수 관계인 두 1차 함수 기울기를 곱하면 1이 된다는 거. 아시겠습니까? 자, 이 식을 정리하면 결국 g'2는 뭐와 같다? F' 4분의 1과 같다는 거예요. 문제는 어떻게 나오느냐? g'2를 구하시오 그래요. 당연히 gx는 이제 원래 함수를 주겠죠. Fx. 역함수의 x는 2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시오 그래요. 근데 이 2는 어떻게 나온 거예요? 우리 지금 이 연두색 함수만 갖고 이 2를 찾아야 되죠. 됐습니까? 이 2는 f', 자, g' 세모는 f' 별분의 1이에요. 이 별을 어떻게 찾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왜냐? g'2를 gx를 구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f'x로부터 이걸 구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뭐 분의 1인 건 알겠는데 이 별표를 어떻게 찾느냐는 거예요. 바로 별표는 어떻게 찾아요? F4가 뭐와 같다? 2.
G2는 공역에 있는 숫자거든요. 그러면 이 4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정역에 있는 숫자예요. 정역에 있는 숫자. 애초에 4를 2로 fx에 의해서 대응시킨 거고 이렇게 올 때가 바로 gx니까요. 됐습니까? g'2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알아야 된다? f'4를 알아야 돼요. 다시 한번요. g'2를 구하기 위해선 f' 뭐시기를 알아야 돼요. 근데 그 뭐시기는 어떻게 구하냐? 뭐시기는 바로 뭐예요? 별표예요, 별표. 그래서 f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넣어야 뭐가 나오는지 2가 나오는지를 구해서 이 별표를 어떻게 f' 별표분의 1이라는 값을 구하면 그게 바로 뭐랑 똑같다? g'2랑 똑같다는 거예요. 아시겠죠?